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2장 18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6월 16일 목요일 말씀, 적그리스도를 경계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이 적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적그리스도라 하면 말 그대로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이 적대 세력을 일컬어서 이 적그리스도라 표현하는 것이죠. 이 적그리스도에 대해서는 그 성경 여러 곳에서 등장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얼마 전에 우리가 묵상했던 다니엘서에서도 적그리스도가 나오죠. 마지막 때에 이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서, 그래서 성도들을 굉장히 이 고난에 빠뜨리는 그러한 자들로서 등장을 합니다. 등장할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도 역시 마지막 때에 극심하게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하는 세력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를 여기서도 말씀하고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 요한 시대 때 1세기 교회에 교회 안에 그 공동체를 아주 혼란스럽게 하고 이 거짓된 그 왜곡된 진리를 가지고 이 교회를 어수선하게 했던 이들은 무엇을 주장했는가 보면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22절에 보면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예수께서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임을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바로 적그리스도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당시에 예수님을 어떠한 이유에서 이렇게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주장했는가? 그 당시에 영지주의라고 하는 그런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 세력들은 무엇을 주장하는가 하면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 하는 것을 그들이 주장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특별한 아주 영적이고 고급한 지식을 소유함으로써 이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을 주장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고 생각하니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올 수 없다는 거죠. 왜? 육체는 죄악이고 육체 입는 것 자체가 죄이고 죄인이고 죄악스럽기 때문에 어떻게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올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 예수가 인간이었다면 하나님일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인간일 수 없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 이런 거죠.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온전한 인간이심과 동시에 또 온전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뭐 반은 인간이고 반은 하나님이고 이런 게 아니고 온전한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온전한 인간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인간으로서 죄 없는 인간으로서 또 온전한 하나님이셔야 죄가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속죄 제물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만약에 죄를 입고 있는 인간이기만 하셨다면 예수님이 아무리 도덕적인 삶을 사셨다 하더라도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제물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온전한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온전한 인간이셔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인간됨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 적그리스도라 일컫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들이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적인 것은 악하다, 육신은 악하다 주장하니 그들의 삶이 어떻겠어요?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추앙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 있어서 뭐 기도 생활, 예배 생활, 뭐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서 어떤 뭐 성경 말씀을 경전을 읽는다든가 이러한 일들은 굉장히 고급한 일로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세상에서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래서 사랑과 윤리와 거짓됨이 없고 음란하지 않고 하는 이러한 일들에 있어서는 소홀하게 여기는 거죠. 왜? 그건 육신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일을 하면, 영적인 지식을 얻으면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는 거죠. 나는 구원을 얻는다는 거죠. 그러나 구원을 얻은 이후에 우리의 삶이 어떠한 것에 대해서는 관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차피 육신은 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굉장히 이분법적인 거죠. 영과 속을 구분하고 교회 생활과 사회 생활을 구분하는 거죠. 마치 우리 조선시대 때 성리학과 이 유교가 이 지식을 굉장히 추구합니다. 학문을 추구해요.
그러나 이 세상에서 일하는 거, 육체를 사용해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천시하는 문화였죠. 그런 것처럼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은 영지주의는 아니에요. 우리는 올바른 교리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은 온전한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온전한 인간이셨다 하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 가운데 그런 진리를 믿지 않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의 삶 속에서 잘못된 신앙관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이미 구원을 얻었으니까 우리의 연약한 육체로 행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용납받을 수 있고 이것은 구원이 변개되지 않는다 하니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것은 그렇게 크게 문제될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는 열심을 내고 성경 읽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하는 것은 굉장히 영적인 일로 생각한 거에 반해서 세상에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는 속된 것이고 죄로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열심을 내지만 교회 바깥에서 사람을 만나고 어떤 일을 할 때에는 그것은 어차피 속된 일이기 때문에, 죄악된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나를 위하여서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성공과 번영을 위하여서 때에 따라서 거짓말도 편법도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어떤 거짓된 관계를 가질 수 있다고 여기며 행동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럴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종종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밥 먹기 위해서 사는 것은 아니에요. 밥 먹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죠. 우리가 잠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잠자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될 수는 없어요. 먹는 것이 중요하지만 먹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될 수는 없단 말이죠. 그 모든 것이 중요하지만 그 먹고 쉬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에너지를 공급받는 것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단 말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 말씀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러니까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녹아져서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내기 위하여서 은혜 받기 위함인 거죠. 성경 읽기 자체가, 예배드림 자체가, 기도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주님의 통치를 받으며 주님을 닮아가는 삶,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살기 위하여서 예배드림이 있는 거죠. 기도드림이 있는 것이고 말씀을 읽고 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나는 기도하니까 나는 영적인 사람이야. 나는 말씀을 읽으니까 영적인 사람이야. 나는 예배에 빠지지 않기 때문에 나는 영적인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인 것이죠. 하나님은 꼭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도 그리 말씀하셨고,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두 번째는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을 무엇으로 확인하시는가? 그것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고, 그러한 것으로 확인하시겠다는 거죠. 서신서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주장하는 바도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다 교리를 얘기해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가? 라는 것을 미리 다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은 이러해야 한다 라고 꼭 마지막 부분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윤리적으로 어떻게 살 것이고, 가정에서는 어떤 태도를 가질 것이며, 인간관계는 어떻게 할 것이며, 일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꼭 말씀을 하는 거죠. 둘이 분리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온전한 교리를 따르나 우리가 교리를 인정하나 그것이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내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도 행위 이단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장로교단인데요. 저는 성결교단인데요. 뭐 이렇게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건전한 교단에 속해 있는 신자인데요. 그렇게 말하지만 삶 속에서는 행위 이단적인 삶을 산다면 역시나 적그리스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왜요? 아니 저 사람 예수 믿는다면서 왜 저렇게 살아? 아니 목사가 왜 저래? 아니 장로가 왜 저래? 권사가 왜 저래? 아니 저는 교회 다닌 다음에 왜 저래? 이 말은 간접적으로 우리가 적그리스도적인 삶을 사는 것에 대한 어떤 열매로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삶이 다른 이단이 아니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정통 교단에 속해 있다는 것에 안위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그 교리에 합당한, 건전한 교리에 합당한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리는 것은 너무 귀한 일입니다. 새벽 기도, 예배에 다 참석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건 너무 귀한 일이에요. 이 자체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교회 바깥으로 나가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말씀이 녹아져서 그 말씀대로의 삶을 순종하고 살아내는 데까지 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지금껏 몸부림치며 경건과 거룩을 위하여서 그렇게 몸부림치는 삶을 사시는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지치지 아니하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그렇게 삶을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